자, 일단 이 문제는 자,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함수, 2차 다항식, 자, 이 부등식의 해가 얘라는 걸 그래프로 생각해 보면 요 fx의 그래프는 반드시 아래로 볼록해야겠죠. 그러면서 여기가 1, 여기가 3. 자, 이런 fx의 그래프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fx의 정의역 요 안쪽에 있는 요런 값이 뭐 합성함수죠. 자, 어떤 요 새로운 값이 들어가면서 함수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, 그러면 요 놈이 여기 동네에 있어야 함수값이 0보다 작거나 같겠죠. 자, 그래서 요 해는 1보다 절대값 얘가 크거나 같고 3보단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요 4는 절대값 밖으로 나올 때 <clears throat> 그냥 양변에 4를 곱해 줍시다. 그래서 부등호는 안 바뀌죠. 절대값도 양수니까 안으로 그냥 들어가고, 자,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이제 뭐 그냥 그래프로 볼게요. 요 그래프는 1,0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, 자, 이렇게 그래프가 생길 거고, 그지? 자, 이 함수값이 지금 4보다는 크거나 같고 12보다는 작거나 같은, 즉 요 동네를 의미하는 부등식이 되겠네요. 그래서 해는 여기 x, 여기 x, 여기 x, 요, 자, 요 동네가 해가 되겠네요. X축 기준으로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각각의 x좌표를 구하면 y가 12니까 요게 12죠. 그럼 요것도 12예요. 왜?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. 자, 그러면 1에서부터 12만큼 뒤로 가면 여기는 마이너스 11이라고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4니까 요것도 4가 되겠죠. 요거 4면은 요것도 4니까 1에서 4만큼 뒤로 가면 마이너스 3이고, 자, 그러면 1에서 4만큼 앞으로 가면 여긴 5고 12만큼 가면 13이 되니까 x값은 얘 또는 자, 이런 정답을 얻게 되겠습니다.